경기 스코어 일 대 일. 팔 강 경기만큼 확실히 좀 진짜 팽팽합니다.
네.
두 선수. 이이슬 선수도 굉장히 준비 잘해왔고 다린 선수도 이 경기 보니까 확실히 아 진짜 팔 강 답다 할 정도로 선수들 경기력 굉장히 좋은데요.
네. 네.
과연 이이슬 선수와 다린 선수 이제 약간 이게 일 대 일 팽팽해진 상황이 결국 이제 삼 판 이 선의 느낌이 남아버린 거잖아요.
네.
결국 이제 나머지 세 경기가 어떤 양상이 되느냐가 될 텐데 여기서 일 승을 가져가는 선수는 정말 이제 사 강에 한 걸음 더 다가가게 됩니다.
네. 사실상 삼 세트를 이기게 되면은 어, 사 강까지의 승리가 한 번만 남게 되는 거기 때문에 무게감이 많이 달라지기, 잘, 달라지는 상황에서 자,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네. 네. 자, 오늘의 세 번째 경기입니다. 이이슬 선수와 다린 선수의 오버워치에서의 경기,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열한 시에 위치한 다린 선수고 다시 위치한 이이슬 선수인데 이거는 위치 맞추기 미션 없습니까?
아, 아, 보통 이거는 누가 몇 시에 위치하느냐 미션 주시는데, 어, 오늘은 못 본 것 같네요, 지금.
어... 아, 조금 아쉽긴 한데 일단 열한 시에 위치해 있는 다린 선수고 굳이 위치의 유불리를 얘기하자면 어, 다섯 시에 저그가 배치되는 게 오른쪽에 미네랄이 있는 게 훨씬 저그 입장에서는 좋거든요.
네. 네, 잘 채취를 하죠, 일단. 네.
그런 부분이 있고 어, 그 외에는 딱히 뭐 위치에 따른 뭐 심시티라든지 이런 유불리는 갈리지 않기 때문에 이제는 무난하게 경기를 풀어나갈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사실 저는 오 판 삼 선을 할 때 늘 얘기하지만 이 세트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왜냐면은 경기를 이 대 영으로 리드를 하느냐 아니면 일 대 일 타이 스코어를 만드냐, 이게 굉장히 큰데 지금 현재 오!
네. 야, 이거 다린 선수가 먼저 좀 과감한 전진을 시도합니다. 일단은 에스씨브이 굉장히 전진된 위치에 barracks 건설.
이거는 오늘 제가 봤을 때 곱창 먹다가 저는 맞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
제가 오기 직전에 테란으로 연습을 도와줬는데 이이슬 선수가 팔 barrack을 의식해서 구서치만 했거든요.
네. 네. 팔 barrack은 안 할 거다, 설마. 네.
제가 다린이 팔 barrack을 안 할 거다.
아.
구서치 하지 말고 노서치로 십이 합하면서 배제 때려라 라고 했는데 바로 barrack이, 게다가 overlord만 보내고 드론 서치도 가지 말라 그랬거든요.
아. 아.
그 뜻은 곧 이 overlord는 어, 몇 시간 뒤에 저와 같은 음, 입장이, 에, 운명이 될, 어, 저와 생사를 같이 할 overlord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 overlord가 산다면 저도 살 가능성이 생겨요.
네, 운명이. 예. 과연 이제 overlord와 이영한의 운명이
근데 이 overlord가 죽는다면, 근데 아무리 봐도 살각이 보이지 않거든요.
일단은 어디 살로 갈 시야가 없어 보이긴 합니다.
아, 아무리 봐도 살각이 안 보이는데,
딱 마린 나오면 오버 바로, 바로 아이 컨택이거든요, 지금?
아, 이거 이제 overlord가 올라가고요. 아직까지 barracks의 위치는 확인이 안 되고 있는 상황. 아, 일단 barrack 보였습니다. 다, 바로 지금 overlord 빼주고 있는데, 아, 이영한 도망가는 것처럼 overlord가,
아, 이거 마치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 아, 살아야 돼 하고 도망을 가는데 이미, 이미 내 뒤통수 앞에서 언제 때릴까 하고 주먹을 들고 있는 이슬 마냥 마린이 공격을 하고 있죠.
아, overlord 지금
아, 이거 대처법도 몰라. 여기 sunken 지을 필요가 없거든요.
바로 지금 앞마당 취소했거든요. 아, 이러면서 지금 본진 쪽에 팔, 빠르게 barracks 입구 쪽에 지금 전진 팔 barrack 해주면서 본진 쪽에 이제 가스를 올려주고 있는 다린 선수의 모습인데, 아, 이이슬 선수 앞마당을 취소하고 지금,
자, 이렇게 되면은 어, 경기가 좀 많이 불리해졌어요. 왜냐면 이 투sunken까지 지을 필요가 없거든요.
네, 그렇죠.
왜냐면은 애초에 테란은 그냥 압박만 하고 팩토리 빌 올리는 빌드인데, 어, 이거,
아, 삼성큰까지 지금 아래쪽으로 돌아가는, 크게 돌아가는 병력까지 지금 약간 의식을 한 것 같거든요.
아, 이거는 아무리 봐도 이길 각이 안 보이거든요.
네. 이건 솔직히 진짜 이영한 선수의
아니, 굿서치를 하면서 사실 어, 전진 barrack을 좀 의식한 상황이었는데 제가 이제 이걸 배제하라고, 에, 에, 굳이 할 필요 없다.
못하게 했다는 거잖아요, 지금. 자객이 여기 있었네요, 여러분.
아, 아, 이거는 컴퓨, 컴퓨터인가요? 아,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저는 이제 벌벌 떨면서, 어, 어, 이게 사실, 사실 매를 맞는 것도 너 일로 와 지금 한 대 맞자라고 하는 것과 야, 너 내일 낮에 와서 매 한 대 맞자.
네. 아, 이제 본진에서 지금 two hatchery 너무 가난해졌어. 셀프로 가난해졌어요, 지금 저그가. 네. 네.
이러면 이제 내일 낮까지 이제 마음이 너무 무거워지거든요.
네. 네.
겁에 막 질려가지고 여러분들 다 그 느낌 아실 거예요. 매를 맞으면 지금 당장 맞아야지 내일 맞자라고 하면 내일 맞을 때까지의 그 두려움.
네. 네.
아, 이거 오늘 제대로 중계를 할 수 있을지. 아,
저 오늘 지금 여기 그 이영한 맨만남 방송 중계하러 가야 될 것 같, <laughs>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게다가 이 링 돌리는 것도 봤거든요.
아, 에스씨가 다 봤고요. 저글링 지금 발업링이 많다는 것도 확인을 했고, 에스씨비 바로 좀 나와주고, vulture도 지금 숫자 많기 때문에 이거 벙커 지금 바로 지어줍니다.
음, 저 혹시 여기 에어컨 좀 켜주시면 안 됩니까? 너무 땀이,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지금.
켜져 있어요. 네.
아, 지금 너무 제가 식은 땀이 납니다 지금. 근데 이거는 경기는 이미 끝났어요.
아, 이거 벌, 뭐 저글링이 쑥 난입을 시도해보지만 에스씨비가 워낙에 미리부터 봤기 때문에, 아, 대처가 너무 좋았어요.
아, 이거는 근데 이슬 선수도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어, 지난 패배는 잊고 다음 경기를 집중을 해야 돼요.
네.